얼마 전 현대차에 계신 분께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현대차가 중고차 사업을 추진하는 이유는 중고차 거래를 통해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말이죠. 그건 바로 새로운 모빌리티 사업을 위한 데이터입니다. 새로운 모빌리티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추진하려면 차량 생산에서부터 중간에 어떤 부품을 교체했는지, 고장 수리 이력 등 자동차 생애 주기 전반에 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그래야 금융이나 보험, 운송, 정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모빌리티 서비스를 적용할 수 있죠. 이런 전반적인 관리를 하려면 중고차 사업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정부는 결국 완성차 업체의 중고차 시장 진출에 대한 결정을 대선 이후로 미뤘는데 3년을 기다린 현대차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중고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율주행, connected car, 전기차 전환 등 자동차 산업이 대대적인 패러다임 변화를 앞두고 있는 이 시기에 모빌리티 신사업 개발 시기를 놓치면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다고 판단한 것이죠. 이를테면 구독 서비스 같은 것도 중고차 사업을 하는지 여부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집니다. 구독 서비스를 활성화하려면 이 서비스에 투입됐던 차량을 향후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방안도 미리 마련해둬야 하는데 중고차 사업을 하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게 되죠. 해외 자동차 기업들은 이미 모빌리티 서비스에 중고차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볼보는 북미와 독일에서 운영하는 차량 구독 서비스 케어바이 볼보에 신차급 중고차를 투입했고, 르노그룹은 작년 9월에 새로운 모빌리티 서비스 출시를 위해 유럽 중고차 거래 서비스 플랫폼 헤이카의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가 중고차 매물로 쏟아져 나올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도 현대차 그룹이 중고차 사업을 지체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현대차는 중고차의 가격이 어떻게 책정되는지에 관심이 큽니다. 중고차 가격은 제조사의 브랜드나 신차 가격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그런데 기존 중고차 딜러는 중고 전기차의 적정 가치를 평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중고 전기차의 성능이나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기 위해서라도 제조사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기존 중고차 딜러들이 가격 부풀리고 하는 것들 보면 저는 현대차가 빨리 중고차 사업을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중고차 판매업의 중소기업 적합업종 기한이 만료된 게 2019년 2월입니다. 3년이 지나도록 결정을 못하다가 현대차가 그냥 사업 시작하겠다고 하니 정부는 대선이 끝난 뒤 3월 중에 다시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랑 무슨 상관인지 저는 이해가 잘 가지 않네요. 현존하는 유튜버 중 가장 빠르게 최신 자동차 소식을 핵심만 요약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제로백이었습니다.